가장 관심을 가져야 할 군수와 의회가 이 자리를 만들어서 충분한 여론을 듣고 익산청이나 국토부에 올려야 효과가 있는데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좀 정말로 뭔가 잘못되고 있다. 또 한 가지, 이건 군수의 의지입니다. 군수가 안 하면 안 하는 거예요. 군수가 하려 해도 의회에서 판단해가지고 이거 잘못됐다, 의회에서 반대만 안 할 수 있어요. 왜 군수하고 의회는 가만히 있고 우리 대책위만 떠들고 있느냐? 그리고 그날 환경부에, 아니 익산청에 그 군수하고 의장이 갔을 때 우리 대책위에서 같이 가서 무슨 얘기를 하는가 자세히 듣고 그 사람들이 얼굴 표정만 가지고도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건데 그날 안 가신 것이 또 잘못된 거예요. 가셔서 말하자면 군수하고 의장이 그 사람들한테 무슨 말을 하는가, 그걸 표정으로 읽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말하자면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이거 안 됩니다 하면서도 표정이 정말로 안 되는 뜻에서 안 되는 거인가, 가식적으로 안 되는 거인가, 그걸 읽을 수 있잖아요. 왜 안 따라가고 같이 가셨어야지. 그래서 이것은 지금 우리가 오늘 우리 세 분 교수님 그 존치론에 대해서 보고서를 좀 잘 써주십시오. 잘 써주시면은 그것을 꼭 익산청에만 갈 것이 아니라 국토부 장관한테도 보내고 대통령한테도 보내고 감사원도 보내고, 우리나라가 돈이 그렇게 많은 나라 아니잖아요.
군에 공문으로 요청을 했고 익산청에도 요청을 했습니다. 근데 군수님의 입장은 지금 시기에 꼭 이 토론해야 되냐라는 입장이어서 저희들이 이제 부득이하게 저희들 주도로 하게 됐다.
군수와 의장이 갈 때 그 익산청을 같이 가지 않았느냐 말씀드리겠습니다. 같이 갔습니다. 초대받지 못한 손님으로 간 거죠. 말은 나가주십시오 하지만 실제적인 것은 퇴장 명령을 받고 퇴장을 당해서 왔습니다. 결국 군과 관과 관이 이야기를 하겠다는 것입니다. 관과 관이. 예, 그리고 오늘 또 관과 관이 협의를 하는 문제지, 주민들, 의들이 뭐를 아느냐.